KKMD 삼백 회 특집 항공전문지 Aviacionline 분석 오 점 오 세대로 진화 가능한 유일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KF 이십일, 육 세대를 준비 중인 대한민국. 미리 예고했던 대로 KKMD 삼백 회 특집을 맞이하여 시청자 여러분들께 조그만 선물을 준비해봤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등장하는 컴퓨터 배경화면 wallpaper를 오프닝 영상을 제작한 아이원 스튜디오의 도움을 받아 사 케이의 해상도를 지닌 A와 투 케이의 해상도를 지닌 B의 두 가지 버전으로 제작했습니다. Wallpaper 하단에 아이원 스튜디오 홈페이지 주소와 연락처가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아시다시피 케이에프 이십일의 상세 제원은 보안 사안이기 때문에 실물과 약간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양지하시고 KKMD 블로그에서 B 버전을 자유롭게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A 버전은 케이케이엠디를 후원해주고 계신 후원 멤버와 KF 이십일 오프닝 영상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께 드리는 한정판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제게 이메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 주소는 영상 고정 댓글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공군본부는 최근 유무인 전투임무기 복합체계 임무효과도 분석 및 한국형 차세대 전투임무기 구축 방안 연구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발주된 연구 용역의 내용을 살펴보면 한반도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유무인 전투 임무기 복합체계에 적합한 항공기 편성과 소요량 도출 및 유무인 전투 임무기의 단계별 구축 방안 제시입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공군본부가 KF 이십일 이후에 등장할 육 세대 전투기에 대한 구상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보통 십오 년 이상 걸리는 전투 임무기 획득 기간을 생각해본다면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한다고 선언한 것이죠. 남미에 기반을 두고 있는 항공전문지 에비에이션 라인 닷컴은 십오 년 뒤인 이천삼십 년대 후반부터 미국의 엔지에이디 같은 육 세대 전투기들이 등장할 가능성이 크고 이천사십 년 이후에는 본격적인 육 세대 전투기의 시대가 도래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에비에이션 라인 닷컴은 대한민국 공군이 육 세대 전투기의 토대가 될 다섯 가지 기술을 선정하여 연구 개발하기 시작했으며 이 과정을 통해 얻어진 기술 성과를 적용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서는 유일무이하게 오 점 오 세대 전투기로까지 진화할 수 있을 것이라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이 기사를 살펴본 후 간단한 사경과 함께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한국 항공우주산업 카이와 대한민국 공군 그리고 국방과학연구소는 이천삼십오 년 이후 등장할 위협들을 해소해줄 육 세대 전투기 관련 기술을 개발할 계획이며 이 기술들 중 상당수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탑재될 예정이다. 올해 출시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비록 최신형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출발했지만 이 전투기는 처음부터 철저하게 에프 삼십오 및 에프 이십이와 같은 오 세대 전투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기체로 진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그러나 미국의 엔지에이디 및 에프에이엑스엑스 프로그램, 유럽의 템페스트 및 에프씨에이에스, 그리고 일본의 에프엑스 프로그램으로 탄생하게 될 새로운 육 세대 전투기들의 등장이 그리 멀지 않았으며 이천삼십 년대부터 비행을 시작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들이 일단 등장하게 된다면 이천사십 년 이후의 하늘은 이들이 지배하게 될 것이다. 대한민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제기 조립뿐만 아니라 케이에프 이십일의 생산 라인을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거의 혼자 힘으로 완성할 수 있었으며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성과라고 평가할 수 있다. 비록 미국 록히드 마틴이 만든 오 세대 전투기 에프 삼십오와 어깨를 견줄 수 있는 수준이 되려면 아직 수년간의 연구개발 과정을 거쳐야만 하겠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의 역량을 육 세대 전투기의 그것과 비슷하게 만들어줄 미래 기술들이 이미 탐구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다. 전투기의 세대 구별, 진짜 진화란 이런 거지. 시대의 흐름에 따라 등장한 전투기 각각의 세대를 구별할 수 있는 역량과 특성은 무엇일까? 전투기의 진화 과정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차이점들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다. 일 세대 전투기, 제트 엔진을 장착한 최초의 전투기들로 독일의 메셔슈미트 엠이 이육이, 영국의 글로스터 미티어, 미국의 에프 팔십육 세이버, 그리고 소련의 미그 십오가 이들에 속한다. 이 세대 전투기, 최초의 초음속 전투기로 미그 십구와 에프 백 슈퍼 세이버가 여기에 속하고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최초로 통합시킨 기체들이다. 삼 세대 전투기, 고성능 다목적 레이더를 장착하고 있으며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발사 능력을 특징으로 한다. 에프 포 팬텀과 미그 이십삼이 여기에 속한다. 사 세대 전투기, 삼 세대보다 훨씬 진보된 레이더를 갖췄을 뿐만 아니라 컴퓨터를 이용한 전자식 비행조종장치 fly-by-wire의 등장 덕분에 지상 가까이 비행하면서 목표물을 찾고 공격할 수 있는 진정한 의미의 대공 대지 전투 능력을 갖춘 전투기들이다. 그 예로는 미국의 에프 십오 이글, 소련의 미그 이십구 및 프랑스의 미라지 이천 등이 있다.
사 플러스, 사 플러스 플러스 혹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사 세대 전투기를 기반으로 오 세대 전투기에 쓰이고 있는 소프트웨어나 항전장치를 통합시키고 오 세대 전투기의 특징인 레이더 반사 면적 감소 기능을 적용한 과도기적 전투기이다. 스웨덴 그리펜 이에프, 프랑스의 라팔, 미국의 에프 십오 이엑스, 에프 십육 블락 세븐티, 그리고 중국의 청두 제이 텐 씨 등이 그 예이다. 오 세대 전투기, 매우 낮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통해 달성하고 있는 뛰어난 스텔스 성능과 데이터 융합 능력 등이 이들의 주요 특징이다. 오 세대 전투기의 특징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에프 이십이 랩터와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투라고 할 수 있다. 각 세대의 전투기를 구분할 수 있는 차이점들에 대한 명확한 기준은 없지만 지금까지 설명한 기준들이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의하고 있는 내용들이다. 육 세대 전투기의 특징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진화 가능성. 대한민국 언론 뉴시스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 대한민국이 차세대 전투기들을 위해 연구하기 시작한 기술들의 목록은 다음과 같다. 일. 인공지능 Artificial Intelligence. 이. 삼백육십 도 공격이 가능한 레이저 무기. 삼. 유무인 복합기술의 개량. 사. 마하 삼 이상의 속도가 가능한 극초음속 엔진. 오. 고성능 네트워크 기능으로 완전 통합된 전투 네트워크. 인공지능. 인공지능은 아마도 가장 중요하지만 동시에 가장 어려운 숙제를 던져주는 기술이 될 것이다. 사 점 오 세대 및 오 세대 전투기들 사이에서는 이미 초보적인 수준의 인공지능과 학습 알고리즘이 활용되고 있기도 하다. 대략 이천삼십오 년까지 주요 전투기들의 인공지능이 완전히 통합되고 전장 내에서 발생한 모든 정보를 조종사에게 전달할 수 있게 되어 조종사의 상황인식 능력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된다. 인공지능은 또한 전자전 임무를 인계받아 전자기파 스펙트럼을 분석하고 조종사들이 로얄 윙맨, 스카이보그, 헌터 비 같은 무인 공격기들을 조종하는 것을 도와 맡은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다. 이천사십오 년 이후부터는 이미 인간 천 명과 맞먹는 정보 처리 능력을 가진 인공지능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등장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인간의 통제 없이 자율적으로 무인 드론을 제어할 수 있게 될 것이다. 현재 대한민국이 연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인공지능 기술들이며 앞으로 중요한 전력승수 Force Multiplier가 될 케이에프 이십일은 주어진 임무 수행 시 무인 공격 드론을 연결시켜 이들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게 될 것이다. 따라서 대한민국이 이런 인공지능과 동시에 육 세대 전투기가 요구하는 여러가지 요건을 충족해 줄 수 있는 새로운 무인 전투 시스템을 개발하려 하고 있다는 사실은 지극히 논리적인 결론이다. 이 새로운 무인 전투 드론 시스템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적의 위협에서부터 보호해 줄 뿐만 아니라 독자적인 임무도 수행하게 될 것이다.
대한민국 공군은 이러한 의미에서 향후 십오 년간의 공중전 능력에 대한 작전적 요구사항을 정의하기 위한 연구를 정밀하게 수행하고 있는 중이다. 대한민국 공군은 과학기술의 혁신적인 발전과 함께 점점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무기체계 및 군사 전략 개념을 적절하게 반영할 수 있는 전투력 구축 방안을 찾고 있는데, 이 연구의 핵심은 미래 육 세대 무인 드론 전투 시스템의 특성을 규정하는 것이다. 정상화 공군 참모 차장은 향후 등장할 육 세대 전투기들에게 있어 유무인 복합체계 운용 개념이 필수적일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앞으로 유무인 전투기가 복합적으로 운용되면 전장 상황 인식의 우위를 점하고 우군 유인 전투기의 생존성을 높임으로써 공중우세를 더욱 빠르게 확보하는 것은 물론 전승을 보장하는 강력한 힘이 될 것이라고도 덧붙였다. 무인항공교통수단인 도심항공 모빌리티 유에이엠의 대다수가 자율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미래 상황에서 이 기술은 민간 분야에서도 적용될 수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레이저 무기. 전경배 국방부 국방정보본부 중령은 육 세대 전투기를 본격적으로 도입하기 전에 발생할 수 있는 전력 공백을 방지하기 위해 케이에프 이십일에 레이저 무기를 장착하는 등 단계적인 전투력 증강 사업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레이저 무기의 장점은 명백하다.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 이상인 공격 속도는 회피할 방법이 없고 지구 중력의 영향도 거의 받지 않기 때문에 운동역학적 탄도 계산을 할 필요도 없으며 탄약의 소모라는 개념 또한 존재하지 않는다. 대한민국은 이미 이십 킬로와트급 레이저빔으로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철판을 꿰뚫는 시연에 성공했다. 이 시연에 사용된 표적은 북한의 노동미사일을 구성하고 있는 것과 같은 재료로 만들어졌다. 레이저 방어를 구상하고 있는 주 목적 중에 하나가 바로 적의 무인 드론과 로켓 그리고 미사일을 격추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이번 레이저 무기 실험 성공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미국은 전투기에 장착할 수 있는 레이저 포드를 개발 중이며 이스라엘은 방공 및 미사일 방어 복합 시스템을 더 한층 두텁게 만들기 위해 레이저 무기를 통합한 드론을 추가하는 단계에 근접해 있다. 전경배 중령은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언급했다. 적 군사시설과 전투기를 레이저로 실시간으로 신속하게 파괴할 수 있으며 적 탄도탄이 발사된 경우 레이저를 이용해 상승 단계에서부터 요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육 세대 전투기로 진화할 수 있을까? 비록 케이에프 이십일이 육 세대 전투기의 다양한 기능들을 통합할 수 있도록 진화를 할 수는 있겠지만 완전한 육 세대 전투기로의 진화는 힘들 것이다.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로얄 윙맨 같은 자율 전투 시스템과 인공지능 그리고 레이저 무기 등을 케이에프 이십일에 통합하는 방안이 이미 검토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이러한 육 세대 전투기의 다양한 능력들을 수용할 수 있게 되기 위해서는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된 컴퓨터의 연산 능력과 정보 수집 및 처리 능력이 꾸준하게 증가되어야만 하며, 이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의 네트워크 전투 능력과 조종사의 상황 인식 능력이 지금보다 몇 단계 이상 크게 향상될 것이라는 사실을 시사한다. 이 모든 것들은 육 세대 전투기에게 기대되고 있는 요소이기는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빠져 있는데 그것이 바로 스피드이며, 미래의 육 세대 전투기는 더욱 세련되고 보다 공격적인 공기역학적 설계를 특징으로 한다. 에프 삼십오처럼 적의 센서에 대항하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인식 능력이 중요한 요소이기는 하지만 육 세대 전투기들의 설계는 이들과는 달리 빠른 속도와 긴 항속거리라는 성능에 주안점을 두고 있다. 속도와 항속거리가 강조되는 육 세대 전투기들의 설계를 보완하고 강화시키기 위해 차세대 엔진들이 개발되고 있는 중이다. 이 차세대 엔진들은 훨씬 강력한 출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비행 영역 선도, Flight Envelope 전반에 걸쳐 성능 조절 능력을 개선시킬 것으로 예상되며, 여기 더해 엔진의 열 방산 능력 또한 향상시켜 적외선 탐지 또한 어렵게 만들 것이다. 에프 삼십오처럼 스텔스 기능을 우선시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육 세대 전투기와는 설계 개념이 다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우수한 성능의 지이 에프 사일사 엔진을 장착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장착할 수 있는 육 세대 엔진이 없다는 문제점도 있다. 결과적으로 이 한국형 전투기가 어디까지 진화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엄연한 한계점이 있다는 뜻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언급했던 요소들이 모두 통합될 수 있다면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향후 다가올 수십 년 동안 그 어떤 전투기에도 뒤지지 않는 매우 경쟁력 있는 무기체계로 남을 것임에 틀림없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제 막 자신의 역사를 쓰기 시작했지만 그것은 결코 짧지 않은 길면서도 특별한 역사가 될 것으로 보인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많은 사 세대 전투기들이 사 점 오 세대로 발전해왔고, 마찬가지로 에프 삼십오와 수호이 오십칠 그리고 제이십 같은 오 세대 전투기들도 미래 그 어느 시점에 보다 현대화되면 역시 오 점 오 세대 전투기로 평가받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태어난 전투기들 중 향후 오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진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유일한 전투기가 있다면 그것은 다름 아닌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될 것이다.
지금까지 항공전문지 Aviationline 닷컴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이일 게재한 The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will evolve until possess characteristics of sixth generation fighters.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육 세대 전투기의 특징을 보유하게 될 때까지 끊임없이 진화하게 될 것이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기사 마무리 부분에서도 언급되고 있지만 에비에이션라인 닷컴은 대한민국의 일부 밀리터리 매니아들이나 군사 전문가들의 우려와는 달리 케이에프 이십일이 앞으로 길면서도 특별한 역사를 가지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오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진화할 잠재력을 지녔다고 평가하고 있죠. 우리 공군이 개발하겠다고 선언한 기술들을 잠시 다시 살펴보면 일. 인공지능, 이. 레이저 무기, 삼. 유무인 복합기술, 사. 마하 삼 이상의 속도가 가능한 극초음속 엔진, 오. 고성능 네트워크 기능으로 완전 통합된 전투 네트워크 등입니다. 세계 최상위권의 전자기술과 아이티 기술을 보유한 대한민국이기에 에비에이션라인 닷컴은 앞으로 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인공지능 및 각종 고성능 항전장치와 네트워크 관련 기술을 개발하여 케이에프 이십일에 적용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만 본격적인 육 세대 전투기로 진화하기에는 결정적으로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바로 엔진과 설계 컨셉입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된 에프 사일사 엔진도 우수한 엔진이기는 하지만 육 세대 전투기가 요구하는 수준에는 한참 부족하다는 뜻이죠. 육 세대 전투기의 엔진은 단순히 속도와 연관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발전 용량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육 세대 전투기는 전자전 및 레이저 무기 등 다양한 고출력 전자기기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수준의 전력을 요구하기 때문이죠. 우리 공군도 마하 삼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는 극초음속 엔진을 연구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전투기 엔진 개발에는 수많은 변수들이 얽혀있고 국제 카르텔에 의한 진입 장벽도 높아 과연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성공해낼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것도 육 세대 전투기에 장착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의 출력을 지닌 엔진이라면 난이도는 더 높아질 것이고요. 과연 대한민국은 엔진 개발이라는 마지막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개인적으로 엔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개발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는 생각이 들고 에비에이션 라인 닷컴도 역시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오 점 오 세대로 진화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라는 평가를 내린 것이겠죠. 케이에프엑스 투라고 불릴 수 있는 차세대 전투기가 개발될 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 공군이 연구개발하겠다고 선언한 다섯 가지 기술들이 어떻게 케이에프 이십일을 진화시켜 나갈지 지켜보는 것도 큰 즐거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방송된 내용들은 케이케이엠디 블로그에서도 읽어보실 수 있으며 후원 멤버로 가입해 주시면 영상 제작 지원과 더불어 업로드된 영상을 더 일찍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케이케이엠디.